후보자님, 장남이 연세대학교 경제학과 몇 년도 입학했습니까?
2010년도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자, 장남의 대학 입학과 관련해서 이른바 아빠 찬스를 통해 사회기여자 전형으로 입학한 것 아니냐 하는 의혹이 제기되었고, 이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후보자가 지난 17일 서면 답변서를 통해서 장남은 사회기여자 전형이 아닌 다자녀 전형으로 입학했으며 해당 의혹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렇죠?
네, 그랬습니다.
자, 이게 2010년도에 연세대학교 입학 전형입니다. 입학 전형 해당 요강 어디에도 다자녀 전형이란 말이 없습니다. 다자녀라고 하는 표현 자체가 없습니다. 이거 후보자 분명히 거짓으로 답변한 겁니다. 그렇죠? 2011년도에 가서야, 예, 잠깐만요.
의원님 설명을 조금 드려도 될까요?
예, 2011년도에 가서야 연세대학교가 처음으로 다자녀 전형을 신설을 했습니다. 신설을 했고, 분명히 이거는 2010년도에 입학한 우리 후보자의 장남이 2011년도 전형으로는 입학을 안 했을 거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분명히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네, 설명 좀 드려도 될까요?
그런데 이거를 왜 이렇게 서면 답변에서 해당 의혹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강조하면서 답변을 했죠?
네, 설명을 조금, 그래도 시간은 조금 주십시오.
짧게 답변하세요.
충분히 소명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짧게 답변하세요.
국민들께.
예.
네. 처음에 이제 그 질문을 받았을 때 저희들이 17년 전 일이라 정확하게 기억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셋이다 보니 그 중에 누구였는지 기억을 못했고, 그래서 저희들이 학교 측에 계속 전화를 하고 문의를 했는데 학교 측은 17년 전에 여러 가지 자료는 보존기간이 경과해서 보관하지 않는다는 답을 듣고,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거기까지 하시죠. 거기까지 하시죠. 실은 이거 지금 방금 우리 저 후보자가 기억하지 못한다라고 했는데, 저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어머니들이 자기 자식이 수시 전형으로 대학 입학할 때 어떤 전형으로 입학했는지에 대해서 기억하지 못한다는 거, 저는 이거 거짓말로 보고, 1월 7일 날 모 언론사에서 후보자의 장남이 이렇게 또 다른 아빠 찬스를 활용해가지고 사회기여자 전형으로 입학한 거 아니냐는 보도가 난 적이 있는데, 후보자나 후보자의 주변 사람들이 전화해가지고 소위 기자들한테 엄청나게 압박을 주고 그 기사를 내린 적이 있습니다. 이거 알고 계십니까? 알고 계십니까?
아니요, 어제 들었습니다.
어제 또 거짓말, 이거 후보자는 입만 열만 거짓말 하시는데, 자, 보십시오.
네.
그러면 장남은 무슨 전형으로 입학했습니까?
그 설명을 드리면,
아니, 무슨 전형으로 입학했습니까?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원님.
아니, 무슨 전형으로 입학했냐니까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예, 아, 말씀하세요.
예, 그랬는데 그때 당시 이제 장남은 연락이 안 되고, 근데 이제 가족이 그때 다자녀, 아니, 근무 중인데 연락이 되겠습니까?
아니, 장남이 어디 갔는데 연락이 안 돼요? 예? 아니, 지금 벌써 2주간의 시간이 지났는데,
근무 중인데, 그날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때 그래서,
자, 그만하세요. 자, 잠깐만 그만하세요. 그래서 결국 무슨 전형으로 입학했대요, 장남이?
의원님, 그래서 지금 설명드립니다.
아니, 장남이 무슨 전형으로 입학했다고 합니까?
그래서 어제 저희가 사실을 관계를, 예, 말씀드립니다.
답을 하세요, 답을. 무슨 전형으로 입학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사회기여자 전형으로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의원님.
아니, 무슨 전형으로 입학했냐니까요?
그 사회기여자 전형으로 입학했다. 지금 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좋아요. 자,
했다는 것을 저희가 어제 모든 의원실에 정정 자료로 제출했습니다.
그래서, 잠시만. 자, 사회기여자 전형으로 입학한 거 맞습니까?
네. 네.
자, 후보자나 남편의 부모님들은 혹시 독립유공자입니까?
아닙니다.
아니면 후보자나 남편이 국가유공자입니까?
아닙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시죠. 자, 2010년도에 신입생 수시 모집 요강에 보면 사회기여자 전형이 3개 있죠.
네.
그러면은 국위선양자로 입학했습니까?
네, 그렇다고 확인을 했습니다.
자, 국위, 뭐 그렇다고 한다고요? 누가요? 아들이요?
아니요.
그렇다고 누가 합니까? 누가 답변 누가 들었어요?
아니, 서류를 냈을 때 저희가 무슨 서류를 냈는지는 지금, 아니, 저기 의원님.
자, 이거 보세요, 보세요. 자, 국위선양자. 자, 여기 보시면은 사회기여자 전형 중에 국위선양자라고 하는 게 있죠.
네.
국내외에서 활동하면서 학술, 문화, 예술, 과학기술, 산업, 체육 분야 등에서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상을 수상하였거나 업적을 내어 대한민국의 국위를 선양한 자 또는 그의 자녀 및 손자. 집안에 누가 이렇게 국위선양했습니까?
어제 그래서 저희가 학교 측에 확인한 것은,
누가 국위선양을 했냐니까요. 누구를 예를 들어서 장남이 연세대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까? 그걸 묻잖아요. 누가 국위선양했습니까? 4명 중에 누굽니까? 6명 중에 누구예요? 자, 양가의 할아버지 할머니 또는 부모님 중에 누가 국위선양했습니까?
의원님, 설명을 좀 하게 해주십시오.
누가, 아니, 사회기여자 전형으로 입학했으면 국위선양자를 특정을 하고 그 사람과의 관계를 가지고 입학 서류를 냈을 거 아닙니까?
예, 설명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말씀을 지금 드리려고 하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답변을 하시라니까요.
그 답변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의원님.
아니, 6명 중에 누구예요?
거기에 보면 그 당시에 입학 서류는 존재하지 않는데 원칙이라는 것은 학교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학교 얘기가 뭐냐면,
누구냐고 물어보잖아요.
그래서 설명,
국위를 선양한 사람이 누구냐고 물어보고 그 사람과의 어떤 관계 때문에 후보자의 장남이 연세대학교의 사회기여자 전형으로 입학하게 되냐고 묻는데 지금 무슨 이야기 하시는 거예요? 위원장님, 이거 일단 발언 시간 좀 중지해 주십시오. 이게 지금 후보자가 발언 시간을 고의적으로 지금 이렇게 잡아먹고 있는 겁니다. 예?
거기에 보면
아니, 답변, 자, 잠시만. 답변을 명확히 하세요. 답변을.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국위 선양자가 누구냐고요? 국위 선양자가.
국위선양이라는 것이 훈장을 받은 사람,
아니, 위원장님, 저 보십시오. 국위 선양자가 누구냐고 묻느니 국위 선양자에 제가 지금 정의를 물어봅니까?
그러니까 말씀하고
국위선양자가 누구냐고요?
자, 정리 좀 하십시오.
의원님,
정리합시다. 조용하시고요.
예, 청조 근조훈장, 무궁훈장 등등을 받은 사람의 자녀 또는 손자녀는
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여기 보세요. 학술, 문화, 예술, 과학기술, 산업, 체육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상을 받았거나요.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의 훈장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나라의 훈장이 들어가 있어요? 예?
내부적으로 분명히 그 요강이
아니라는 거죠.
장남의 할아버지가 훈장 받았던 게 우리나라의 국위를 선양했습니까?
있습니다. 네.
거기에 대해서 양심적으로 답변해 보세요. 후보자 양심적으로 답변해 보세요. 후보자의 장남의 할아버지가 우리나라의 내무부 장관을 했다. 우리나라의 훈장을 받았다. 이게 우리나라의 국위를 선양했다고 할 수 있습니까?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부정입학을 했다는 거, 이게 지금 오늘 후보자가 그대로 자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건
그렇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후보자님, 우리나라의 국위를 선양했다고 보세요. 시아버님이 우리나라의 국위를 선양한 사람입니까? 국위를 선양하지도 않은 사람을 국위를 선양했다고 이렇게 거짓말해서 연세대학교의 입학 프로세스를 무력화시킨 겁니다. 그 당시에 후보자의 남편 뭐였습니까? 다음 보세요. 자, 아들은 대입 준비생이고 아빠는, 후보자의 남편은 그 당시에 연세대 교무부처장이었어요.
연세대학교가
연세대 교무부처장이 입학 요강 전부를 준비하고 하는 거 잘 알고 계시죠? 다음 장 보세요. 자, 후보자의 가까운 지인이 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후보가 아빠가 연대 교수잖아. 없는 걸 만들어서 애를 입학시켰어. 자, 이 말은 아까처럼 부정 입학을 시켜놓고 국위 선양자에 대한 그 논리가 나중에 밝혀질까봐 바로 그 다음 해인 2011년도에 다자녀 전형이라는 것들을 만들어가지고 지금까지 후보자는 주변에 다자녀 전형으로 입학했다라고 주변 사람들을 속이고 본인들 스스로 이렇게 알리바이를 만든 겁니다. 제가 오후 질의 때 계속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닙니다. 다자녀 전형으로 신청을 했던 것은 차남이었는데 차남과 장남을 저희가 잠깐 혼선을 빚었던 것뿐이고요. 차남은 연세대학교 입학하지 않았습니다. 지원은 했지만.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그 규정들은 연세대학교가 가지고 있는 규정이고 그건 공개된 규정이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시아버지가 국위선양자 맞아요?
연세대
양심적으로 답변해보세요. 양심적으로.
의원님,
시아버지가 국위선양자입니까? 아닙니까?
그 기준은
맞아요? 아니에요? 내무부 장관이나 국회의원이 국위선양한 사람입니까? 그러면 우리나라 지금까지 수천 명의 국회의원들 아들들 다 들어갈게요.
근데
아니, 양심적으로 답변해보세요.
그럼요.
국위선양자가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의원님, 그 기준은
아니, 국위선양자가 맞냐니까요?
제가 만드는 규정이 아니고 학교가 만든 규정입니다.
이거는 연세대학교의 정상적으로 입학해야 될 다른 누군가의 권리를 빼앗은 겁니다. 네, 이혜훈 후보자, 연세대학교에 정상적으로 입학해야 될 사회기여자의 자리를 이혜훈 후보자의 장남이 뺏은 거라고요.
전혀 전혀
강탈한 겁니다. 강탈. 왜 말도 안 되는 김태우 전 의원의 그런 훈장을 가지고 국위선양제라는 논리를 만들었겠죠.
의원님,
이게 김태우 집안에서 할 이야기입니까?
자, 정리하십시오.
이혜훈 후보자와 김영재 교수 이 집안에서 이렇게 일반 국민들의 권리를 이렇게 잠식하고 빼앗아도 되겠습니까?
최은석 의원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김영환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 그게 아니라는 것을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십시오.
자, 아니 김영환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일단 김영환 의원님 질의하십시오.